잠깐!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줄 거죠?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라이를 응원한 댓글 라이스 초이스는 이 친구입니다. 써니 친구! 라이를 응원하는 댓글 달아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구독자가 14명밖에 없어서 고민이라고 했는데요. 라이도 구독자가 14명이었던 적이 있어요. 매일 동영상을 업로드하고 노력하면 구독자가 많이 많이 늘어날 거예요. 응원할게요. <laughs> 그리고 라이를 응원한 댓글 달아준 모든 친구들도 너무너무 고맙고 I love you 우리 라이 채널 구독자. 오늘도 라이를 응원하는 댓글을 꼭 적어주세요. 라이가 하나하나 다 소중하게 읽어보고 그중 하나를 골라서 다음 영상에서 또 소개해드릴게요. 라이 라이 도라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예요. 와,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라이의 리뷰. 오늘 라이가 리뷰해볼 것은요, 바로 요즘 아주 핫뜨거 뜨거 핫뜨거 뜨거 아주 핫해서 하루에 딱 2개씩만 나온다는 매우 핫한 바로 그것, 포켓몬 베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입니다. 피카츄. 아주 익숙한 이것이죠. 배스킨라빈스 31. 이 안에 요즘에 그렇게 뜨겁게 핫하다는
떠러러러러 배스킨라빈스 포켓몬이
포켓몬 베스킨라빈스 패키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완전 귀여워요. 이것도 있어요. 포켓몬에 따라서 맛이 다 다른 아이스크림이 들어있대요. 이거 아이스크림 통은 나중에 필통으로 쓰려고요. 맛있게 몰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느냐가. 시원해. 여기 에어컨이다. 시원해. 시원해. 대박. 와, 생일날 이거 케이크 선물로 받으면 완전 감동받을 것 같아요. 포켓몬 좋아하는 친구들은, 그죠? 들 수도 있어. 너무 귀여워. 가까이서 보여줄게요. 만화에서 보는 그 포켓몬 볼이잖아. 내 얼굴보다 큰 것 같은데? 이거 딱 누르면 여기서 어떤 포켓몬이 튀어나올지 열어보자! 버튼을 누르는 건가? 열려라. 자동으로 열리는 거면 좋겠다. 열려라! 열려! 열려. 이렇게 하면 안 되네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이거 어떻게 여는 걸까요, 여러분? 열린다, 열린다. 아이스크림 좀 녹아서 안 열리는 거였어요. 너무 귀여워. 이게 뭐야? 야도란하고 파이리하고 피카츄가 그려져 있어요. 헉, 대박이야. 너무 귀여워. 포켓몬볼을 여니까 보이세요? 파이리, 야도란, 피카츄인데요. 파이리는 이렇게 다 먹을 수 있는 거라 그랬거든요. 불처럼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모르겠어요. 이거 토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야도란인데 물도 표현돼 있어요. 보여요?
우와, 이거는 뭔가 틀인가 나무 같기도 하고. 우와, 피카츄 완전 귀여움. 와, 완전 신기해. 이거 다 먹을 수 있다고? 이거 대체 몇 가지 맛이 들어있는 걸까요? 맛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네 개 정도가 들어있는 건가? 먹으면서 한번 몇 가지 맛이 들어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뭐를 먹어볼까? 피카츄를 먼저 먹어볼까요? 피카츄 보면은 완전 귀엽거든요, 지금? 이거 완전 돈 주고 사야 되는 피규어 같이 생겼거든요? 디테일 봐요. 이거 그냥 만화랑 똑같잖아요. 이거 잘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빨 지금 부서진 것 같아. 여러분, 이거 피규어입니다. 먹으면 큰일 나요! 치아가 부셔질 뻔했어요. 오, 피규어도 들어있어? 대박인데? 이렇게 귀여운 피규어는 절대로 먹지 마십시오. 피규어 먹지 마세요. 그냥 책상 위에 양보하세요. 책상 위에 올리시면 됩니다. 하하. 피카츄 잠깐 여기 있어! 그걸 피카츄 그냥 꽂아놓을까요? 주인공이 없어지니까 약간 허전하다. 난 이 파일의 이 불이 되게 신경이 쓰여요. 이 불을 한번 먹어볼게요. 파이리의 불을 한번 떠봤거든요. 와, 불 만들어 놓은 거 봐. 완전 귀엽게 만들었어. 먹어볼게요. 오잉? 아이, 무슨 맛이야? 이 위에 이거 불은 맛있어. 노란색 크림이 조금 맛이, 이게 무슨 맛이지? 진짜 흙맛 같은데? 건강한 흙맛. 먹을 수 있는 흙. 위에는 약간 그냥 설탕 맛이에요. 이 안에 뭐가 있나? 봐볼까? 오! 헐? 안에 다른 맛이 있어! 여러분, 안에 다른 맛이 들어있어요! 어쩐지 위에가 맛이 별로 없더라. 이 안에 파먹어볼게요. 이 안에 내가 봤을 때는 스트로베리 같은데? 안에 이런 아이스크림이 들어있는데요. 제가 봤을 땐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같은데 딸기가 너무 없네. 먹어보겠습니다. 파이리 아래에는 베리베리 스트로베리가 숨겨져 있는데요. 그 위에 있는 이 노란 색깔은 별로예요. 안에 있는 스트로베리는 맛있습니다. 이거는 왠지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파이리 완전 귀엽죠? 딴딴딴딴딴딴 따단딴. 뭔지 알죠? 진격의 거인. 따라란딴 다운. 완전 달콤해. 파이리야, 미안한데 너무 맛있다. <laughs> 화이트 초콜릿 맛이 나요. 야도란 진영으로 가보죠. 야도란은요, 이렇게 물에서 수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물을 떠서 먹어볼게요. 우와, 물 위에 있는 야도란을 그대로 들어서 진격의 거인 다시 한번 갑니다. 딴딴딴딴딴 따라 따. 음? 음? 야도란 약간 맛이 애매한데요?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잘? 이 물 맛이 뭔지 모르겠어요. 체하지 말라고 나뭇잎을 지금 띄워놨는데요. 오? 위에는 다 페이크입니다. 좀 보니까 야도란도 밑에 새로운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발굴! 와, 역시 안에 물처럼 파란 색깔 들어있는데 뭐지? 완전 다른 맛도 들어있어. 슈팅스타 색깔 같기도 하고 솜사탕 맛 같기도 하고. 아, 슈팅스타 나와주죠? 슈팅스타가 있었습니다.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슈팅스타다! 야호 야호. 여러분은 배스킨라빈스 맛 중에서 무슨 맛을 가장 좋아해요? 하나 둘 셋 하면 외치기. 하나 둘 셋, 슈팅스타! 슈팅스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댓글 남겨주세요. 우리 동지예요. 슈팅스타는 왜 제가 좋아하냐면요, 1타 3피예요. 달콤하고 시원한데 안에서 톡톡 터지는 맛까지. 슈팅스타 짱 좋아함. <laughs> 여러분 이거 뭔지 알겠나요? 오, 이거 뭐야? 초콜릿인가?
근데 보니까 초콜릿 알맹이도 들어있습니다. 딱 이 정도가 맛있다고요. 돈으로 흘러내리고 있다, 초콜릿이. 여기 위에 올려져 있는 과자 부스레기들하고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 그리고 이거 다 녹아서 거의 쓰러져가는 트리처럼 생긴 요거는 아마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왜냐면 나는 배스킨라빈스를 너무 좋아하니까 거의 다 알지. 나무 방금 제가 뱄습니다. 3단 트리였는데 2단 트리가 됐구만. 앞에 아몬드 봉봉이 너무 달아가지고 이건 그냥 무맛 생크림 먹는 느낌이에요. 아무 맛도 안 나는 생크림. 여기가 파이리, 여기가 야도란, 그러니까 여기는 피카츄 영역 같거든요. 그러면 이 나무를 이렇게 <laughs> 나무를 치우고 요 안에 잔디처럼 깔아놓은 데 안을 보면 새로운 맛이 나오지 않을까요? 라! 새로운 맛 나왔어. 헐, 대박. 처음 보는 맛인데? 위에 맛없는 노란색 크림을 걷어내면 안에 또 노란색 아이스크림 나와서 화들짝 놀랄 수가 있어요. 맛없는 게 또 나온다고 하고. 근데 안에 있는 건 아이스크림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빨간 색깔 진짜 피카츄 볼따구 같은 뭔가 맛있는 게 박혀있거든요. 나 이거 처음 봐. 아, 이거 맛있네. 아, 이거 잘 만들었다. 빨간 색깔 이게 슈팅스타에 들어있는 그 popping candy랑 맛이 똑같습니다. 근데 안에 들어있는 이 노란 색깔 아이스크림은 바나나 아이스크림이에요. 오! 누구와도 먹고 싶지 않은 비주얼이 완성됐습니다. 자, <laughs> 이미 한바탕 대결을 치른 피카츄 마을의 모습입니다. <laughs> 피카츄 미안하다. 아, 여러분들 근데 그거 완전 공감하죠? 아이스크림 먹을 때 막 우리 좋아하는 맛만 퍼먹으려고 위에 막 민트 초코 막 이런 거 있으면 으 완전 싫어 하면서 그거 막 이렇게 밀어내고 안쪽에 있는 슈팅스타나 레인보우 샤베트 같은 거 막 이렇게 퍼서 먹잖아요. 그러고 나서 다음 사람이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뚜껑 열었는데 딱 이런 비주얼 아니에요? <laughs> 여기서 아쉬워하긴 아직 이릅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딴따란 따라라라. 라이의 새로운 필통이 될 아이스크림 케이스. 완전 귀엽다, 완전 귀엽다. 이렇게 6가지의 포켓몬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캐릭터들의 아이스크림을 또 준비해봤는데요. 이건 또 케이크하고 다른 매력이 있을 것 같다는 말씀. 우와! 이거 완전 레고 같잖아? 이거 봐요. 이렇게 해서 여기 구멍이 뚫려서 이렇게 연결하는 거야. 순서를 바꿀 수가 있네. 위로도 쌓을 수가 있네. 대박 사건. 이 순서대로 먹어볼까요? 와, 대박이다. 갑자기 높아짐. 자, 그러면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파이리, 파이리, 리자몽! 이 안에는 초콜릿 무스라고 적혀있어요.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대박. 우와! 짠! 종류도 다 적혀있어요. 초콜릿 무스라고 적혀있고요. 너무 귀엽다. 어떡해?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겠다. 와, 이 초콜릿이 찐인 거 알죠? 이 초콜릿만 빼먹으려고 이렇게 또 퍼야죠. 이거 먹어봐야죠. 칙촉 아이스크림 보는 거 같죠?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은요, 우리가 그냥 배스킨라빈스 가가지고 초콜릿 무스도 주세요라고 했을 때 언니 오빠들이 퍼주는 그 맛하고 똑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달콤달콤하고. 아, 맛있다. 오! 대박, 나 몰랐어. 여러분, 내가 놀라운 거 보여줘요? 뚜껑 안쪽에 수저 들어있음. 대박. 야, 배스킨라빈스 일 잘한다. 약간 삽처럼 생기긴 했는데요. 기존 수저는 동그랗잖아요. 이게 더 잘 파먹어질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떨어뜨려서 바닥을 굴렀던 <laughs> 꼬부기 아이스크림을 먹어보겠습니다. 와, 귀여워. 하지만 역시 애기 때가 제일 귀여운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나와라 꼬부기. 무슨 맛이지? 나와라 꼬부기라는 맛 나 처음 보는데? 나와라 꼬부기 나와봐. 진짜 궁금하다. 나와라 꼬부기! 일로와! 헐, 이거 새로운 맛이다. 이런 색깔 본 적 없죠? 맛있을 것 같은데? 약간 노란색하고 하늘색이 섞여 있거든요? 먹어볼게요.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헐. JMT. 이거 하늘색은 완전 소다 맛. 이거 노란색은 그 사과 샤베트 맛이 나요. 대박. 나 이런 거 나 오늘 처음 알았어. 너무 맛있는데? 소다 사과 샤베트 맛입니다. 오, 일단 초코무스보다 훨씬 맛있었어요. 나와라 꼬부기 맛 완전 추천. 오, 이거 진짜 맛있다. <laughs> 자, 다음은 딴따란 완전 귀여운 EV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V는 인기 있는 맛이죠. 아몬드 봉봉이네요. 아, EV도 너무 귀엽다. 나도 포켓몬 띠부씨 모으는데 EV가 안 나오더라고요. 열받게. EV 빨리 구해가지고 159개 모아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고요. 뭐 아몬드 봉봉은 다들 아시죠? 안에가 레알인 거 아시죠? 이렇게 안에를 조용한 바닐라 아이스크림 같지만 안에를 열면 우와, 초콜릿과 아몬드가 잔뜩 들어있다는 거. 아, 진짜 맛있다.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우유와 초콜릿과 아몬드의 조화. 1000점 만점에 1000점. 그 다음에는 이거 가볼까요? 이상! 이상! 이상의 씨는 슈팅스타가 들어있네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들어있잖아. 오픈! 이건 너무 유명한 아이스크림이죠? 맛있을 수밖에 없는 거. 이 빨간색이 딸기 크림이에요. 우와, 이거 진짜 대박. 이거 진짜 맛있겠다. 사탕과 함께 딸기 크림과 소다맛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요, 이거. 아, 화면에서 잘 안 잡히네요. 내가 좋아하는 그 팡팡 터지는 사탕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슈팅스타는 레알입니다. 레전드입니다. 근데 왠지 기분상 사 먹는 것보다 그냥 퍼가지고 먹는 것보다 이렇게 박스 안에 파는 게 뭔가 안에 있는 내용물이 더 다양하게 많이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 가끔 슈팅스타 사 먹는데 잘못 퍼가지고 넣으면은 팡팡 터지는 그 하늘색 알갱이 하나도 안 들어갈 때도 있잖아요. 그때 진짜 열받는단 말이죠. 근데 여기는 완전 잔뜩 들어있어요, 여러분. 이걸로 사 드세요. 추천. <laughs> 자, 그 다음 이어서 가보시죠. 자, 일단 인기의 최고봉이죠. 피카츄와 푸링이 남았는데 피카츄는 메인 캐릭터니까 센터니까 마지막으로 보는 걸로 하고 푸링부터 봐볼까요? 푸르르 푸링 아푸. 아, 라이 목이 아프다. 푸링 성대모사는 나중에 목이 좋을 때 해드릴게요. 이상한 나라의 푸링 솜사탕.
이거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은 많이 안 먹어본 것 같은데 맛있을까? 이거 먹어본 친구들 있나요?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좋아하는 친구들 있나요? 완전 이뻐 색깔. 분홍색, 노란색, 초록색이 되게 이쁘게 섞여 있어요. 어디 내가 한번 혼쭐을 내볼까? 세 개를 한 동시에 맛볼 수 있게 동그랗게 푸는 거죠. 이렇게 동그랗게 푸면은 노란색, 파란색, 분홍색 다 섞이죠? 아, 맛있겠죠? 다 섞였습니다. 혼쭐을 내주겠다! 음? 안에 뭐가 들어있네. 안에 이 분홍 색깔 뭔가 보여요? 분홍 색깔 사탕 같은 게 들어있는데? 젤리인가? 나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건가요? 이렇게 분홍색 이 조각들 보이세요? 캔디라기엔 너무 눅눅하고 약간 눅눅한 과자 느낌인데? 앞에 아이스크림들이 너무 달았어가지고 이거는 당도로 치면은 지금까지 먹었던 아이스크림들은 당도가 10B라면은 이거는 한 2 정도 돼요. 그리고 안에 들어있는 이 분홍 색깔 알 수 없는 이 부스러기가 너무 눅눅해서 별로입니다. 얘는 푸링아 미안. 푸링 꼴찌 확정! 자, 그럼 대망의 주인공 아이스크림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츄! 이것도 새로 나온 거예요. 헐? 빨강색 알갱이만 들어있는 줄 알았더니 여러 가지 알맹이들이 들어있네요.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꼬부기랑 피카츄만 새로운 아이스크림이네요. 얘네 둘이 인기가 제일 많은가? 파이리도 아몬드 봉봉인데? 피카츄! 피카츄! 우와, 대박. 아까 케이크에서 봤을 때는 빨간색 알갱이만 있어서 그래도 맛있었거든요. 바나나가 전체적으로 들어있는 슈팅스타 바나나 아이스크림 맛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다른 알갱이들도 들어있고 여기 약간 바나나 크림 같은 게 있는 것 같거든요. 알갱이 겁나 많이 들어있어. 초콜릿인가? 보이세요, 여러분? 뭐야? 빨간색 알갱이랑 검은색 알갱이랑 이렇게 들어있어요. 보이세요? 아! 빨간색 알맹이랑 검은색 알갱이가 바닐라 크림인지 무식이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주얼은 완전 대박입니다. 피카츄! 100만 볼트! 아! 와, 아, 이것도 맛있다. 녹지만 않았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 비록 녹아서 다 이렇게 흘러내리지만 이게 열기 전에는 잘 있더니 이게 열자마자 이 바깥 공기랑 만나면서 물처럼 녹아 흐르네요. 완전 추천이에요. 바나나에 슈팅스타 그 빨간색 딸기맛 캔디랑 초콜릿 과자 같은 게 들어있고요. 바닐라 크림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오늘 최애 아이스크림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꼬부기! 나와라 꼬부기 아이스크림입니다. 여러분 이거 완전 강추해요. 꼭 드셔보세요. 나와라 꼬부기, 넌 내 거야! <laughs> 네, 여러분, 오늘은 말이죠, 이 라이가 요즘 아주 아이스크림이라서 굉장히 차가운데도 핫한 배스킨라빈스의 하루에 딱 두 개만 나온다는 아이스크림을 리뷰해봤는데요. 일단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맛있고요. 이 포켓몬은 어쨌든 인기가 지금 딱 있을 때니까 그 인기에 맞춰서 나온 제품이라 인기가 없어지면 자연스럽게 사라지겠죠? 그러면은 내가 먹고 싶어도 못 먹겠죠? 그러니까 친구들 중에 생일이 남은 친구들이나 누군가의 생일을 축하해주고 싶다 하면은 베스킨라빈스의 이 포켓몬스터 아이스크림을 완전 완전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포켓몬이 그려져 있는 이 큐브 아이스크림은요, 누가 퍼주는 아이스크림보다는 안에가 정말 여러 가지가 풍부하게 들어있다, 더 맛있다라는 거를 제가 장담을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 나와라 꼬부기 아이스크림은 꼭 먹어보시길 완전 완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도 라이의 리뷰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라이가 어떤 걸 먹어보면 좋을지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라이가 한번 먹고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봐줘서 고마워요. 안녕. <laughs>